좋은 일자리 많이 늘려서 월급을 그 사람한테 많이 주고, 그러면 그 월급 받아가지고 어떻게 하겠어? 쓰겠지.
그렇죠. 내수.
부자들은 돈을 갖고 안 써요. 묻어만 놔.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은 묻어놓을 돈이 어딨어. 쓰지. 그러니까 쓰면은 이제 중소기업, 소상공인 이런 사람들도 좋아지잖아. 그러니까 이게 경제 선순환 구조야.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잘 살면 중소기업도 잘 살게 되고, 그러면 세수도 늘어나고. 그래서 이런 구조를 만드는데 마중물이 되는 게 이번 추경이다. 협조해달라 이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야당도 반박할 수 없을 것이다.
그렇죠. 몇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부분이니까.
예. 다만 자꾸 연결을 하겠지. 그 이제 장관들 인선이랑 철회해라.
아,
철회하지 않으면 우리는 협조하지 않겠다.
딜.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아마.
네.
예.
그리고 이제 시정연설 들어가기 전에 좀 대통령과 사전 만남을 가졌잖아요. 국회의장과 여야 대표들이.
네네.
자유당 같은 경우는 여기도 불참을 하고.
지들 소리지 뭐.
네.
그러니까 쇼하는 거에 응하지 않겠다 이거거든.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렇게 하는 건 쇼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응하지 않으면요, 국민들은 아, 자유당은 뭘 해도 저렇게 발목 잡는 거라 생각해. 그래서 자유당 지지율은 더 떨어질 것이다.
정우택 원내대표는 불참, 원내대표 회의도 불참했어요.
그러니까.
안 오는 건 당연한 거. 아까 안전에 대해서 미세먼지도 이야기했습니다. 전국 초등학교에 측정 장치를 설치해서 학교장이 즉시 대응하도록 조치하겠다.
그리고 지금 야당 같은 경우에는 김이수 임명해 줄 테니까 강경화 철회하라. 뭐 이런 식의 뉘앙스잖아.
그렇죠, 뭐.
개콕이 말이 안 되는 게 <laughs> 김이수가 안 되면 안 되고 해.
다 딜이야. 그렇죠.
좋으면 좋게 하고 그게 인사청문회야. 그런데 딜하는 게 어딨어 거기다 대고.
이게 뭐 낙마 하나 시키는 게 큰 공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지 까먹은 거죠. 네.
본인들이 막 그렇게 했을 땐 다 낙마했으니까.
그리고 그게 자존심 세우는 거라 생각해. 야당에. 아니 그래도 우리가 인사청문회 하는데 한두 명은 낙마시켜야지.
그래야 우리가 면이 있지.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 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네, 화력, 뭐 반대를 위한 반대를 위한 그런 거.
근데 오늘까지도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이 진행이 지금 안 되고
안
예, 안 되고 있어요.
있잖아요. 근데 가장 문제가 많다고 이제 야당들이 주장하고 있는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 국민들도 60% 이상이 임명을 해야 한다라는 응답을
됐죠.
그러니까.
했다고 합니다.
아, 게다가요, 그 전직 외교부 장관 보수 진보를 막론하고 10명이 해야 된다.
전직. 네. 지지선언.
네.
이렇게 했어요.
여기 송민순 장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도 아니 흠결이 설사 있다고 하더라도 외교부 장관 그 직을 수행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판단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국민들 60% 이상 찬성하고 있는데 계속 발목 잡기 아직 하잖아요. 그럼 뭐 더 야당이 갈 곳이 없지. 지금 국민의당 그래서 박살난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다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발목 잡기가 이어지고 있음에도. 이거는 이제 국민들도 뭔가 대통령을 더 지지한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81.6에서 84.1로 올라갔다가 지금 한 주 한 주 평가하는 겁니다.
네.
84.1로 올라갔다 78.1로 뚝 떨어졌잖아.
네.
요거는 야당이 발목 잡기 하면서 시끄러워서 그래. 시끄러워서 일단은 내려간 건데 가만 보니까 이게 문재인의 잘못이 아닌 거야.
예.
야당의 잘못이 더 크다고 판단한 거지.
그렇죠.
그래서 78.9로 소폭 상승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국민들의 지지가 있으면 강경화 임명해도 된다.
야당 요구 들어줄 필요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강행이라는 표현도 그렇고 그냥 그 청문회를 통과할 수 있는 충분한 자질을 갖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주말에 5명의 장관 후보자들과 국세청장 이 주요 직책에 대한 인선이 또 발표가 됐는데 법무부 장관의 안경환 서울대 교수, 국방부 장관의 송영무 전 해군 참모총장, 교육부 장관에는 김상곤 전 경기교육감, 노동부 장관에는 조대엽 교수, 또 환경부 장관에는 김은경 지속가능성센터 지우 대표가 내정이 됐습니다. 먼저 이제 안경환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높은데 이분이 조국 교수와 또 사제지간이라고 민정수석과 검찰 개혁에는 굉장한 케미를 보여주시지 않을까 싶어요.
검찰 개혁 때문에 임명한 것 같고요.
네.
또 검찰 출신이 아닌 사람을 임명하리라는 것은 어느 정도 예측이 됐죠.
그렇죠.
예. 그리고 사실은 뭐 안경환 법무부 장관이 그 전에 인권위원장 했었잖아요.
네.
네.
인권위 있을 때부터 또 조국 교수하고 또 손발을 맞췄기 때문에 그 안경환 조국 라인 뭐 사실은 어느 정도 예상됐던 라인이었다. 나쁠 거 없고요. 근데 안경환 법무부 장관이 강금실 법무부 장관 때도 사실은 검찰개혁 위해서 노력한 분인데 그때는 실패로 돌아갔죠. 근데 지금은 완전 다르다.
네.
그때랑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검찰개혁을 어떻게 할지 좀 지켜보는 걸로 하고요. 인권위원장 할 때 임기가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사표 썼어.
왜요?
MB 정부 때.
왜 그렇습니까?
MB가 인권을 개조줄 알았거든.
아, 항의성, 반발성.
그렇지. 항의성 사표였어요.
멋있다.
이게 진짜 멋있는 거네요.
그럼 나는 직계 연언 안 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MB가 대통령 인수위 때부터요.
아, 살아있네. 네.
일단은 인권위원회 자체를 축소하려고 그랬어. 그래서 이게 지금 대통령 직속이 아니에요. 독립기구야. 그런데 이걸 직속으로 둘라 그랬었고, 그리고 인권위 전체를 한 20% 줄이려고. 그리고 인권위가 뭐 발표할 때마다 아주 불쾌감을 표시했다고. MB가. 그리고 박근혜도 마찬가지지. 그러니까 MB나 박근혜나 인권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고 인권이 뭔지 몰라.
<laughs>
그래서 한번 봐봐요. 그때 인권위원장이 이상한 사람들 막 임명되고 그랬다니까.
인권과는 무관한 사람들.
무관한 사람들이. 그래서 그 안경환 후보자가 인권위 박참에서 나올 때 뭐라 했냐면 MB는 인권이란 그 생각이 좀 없는 사람이다. 이런 말 직격탄까지 날리고 그거 간뒀어.
강성이네요, 진짜. 이런 사람 필요해요.
그리고 퇴임사도요. 한번 살펴보죠. 퇴임사도 그 정권 교체를 바라는, 그러니까 이명박 임기 시작인데 벌써 그런 얘기를 하는 그런 뉘앙스를 풍기는 그런 분이 아주 강단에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검찰개혁은 대단히 희망적 기대다.
진짜 멋진 분이네요.
예, 할 수 있겠죠.
큰 동력을 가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공수처에 대한 얘기도 언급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검찰 내부에서는 그러면 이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평가를 내리고 있을까요?
안 좋게 평가하겠지 뭐.
<laughs> 아, 자기 개혁하려고 하니까?
그럼.
<laughs>
그리고 검찰은 개인 개인이 아니고 한 큰 덩어리 한 조직이라고 생각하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 조직 출신이 아니잖아. 그러니까는 이상한 눈으로 쳐다볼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데 말은 못 하잖아 지금.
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뭐 다 좋은데 실무 경험이 없어서 잘할지 모르겠다 있다고 얘기하고 있대. 실무 경험, 법무부 장관 실무 경험이 뭐가 필요 있어?
괜찮아. 할 수 있어. 그럼 뭐 외국에는 뭐
법무부 장관이 수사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아니 외국 봐요. 국방부 장관 군 출신 없어. 외국에는. 그 실무 경험 없는데 어떻게 국방부 장관 하나?
그쵸.
그래서 문제 없다고 봐요. 예.
네.
그리고 송영무 국방부 장관 오랜만이죠.
네.
육군이 아닌 사람, 육사 출신이 아닌 사람 임명된
오랜만이죠. 네.
네.
거.
11년 만에.
해군 출신이라고 하더라고요.
해군 출신입니다. 요것도 괜찮은 거였다.
요거 제가 해상병 516기 때 이분이 해군 참모총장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제가 한통위 부위원장 하면서 회의할 때 만나가지고 위원장님, 저 그때 수병이었습니다.
그랬어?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인사하고.
역시 또 기회주의적 처신을 바로 했네.
그러니까요. 어딜 가나.
그렇습니다. 예.
<laughs> 봉하마을 가서도 딱 지나갈 때 바로 찾아내서 찾아가서 멀리 있길래 찾아가서 네, 위원장님 오셨습니까?
찾아낸 것도 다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하니까 우리 수병 이렇게 바로 기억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기억을 하세요?
아, 기억하죠 당연히. 얼마나 내가 와서 아는 척했는데.
너무 작아가지고. <laughs>
<laughs> 당연히.
어떻게 뭐 국방부 한 자리 가요 그러면?
아, 저는 그런 자리를 바라지 않습니다. 네, 다만 그분 잘 되길 진심으로 응원하고, 저 김영춘 위원장님께도 축하드린다고 문자 보내고 그랬습니다.
그래요.
정말 기회주의자의 전형적인 모습을.
아니. 축하. 멋진 사람들한테는 축하 보내야죠.
그래 이거 봐. 우리는 낯간지러워서 이런 거 절대 못해.
그러니까요.
역시 우리 뭐 김영춘 몰라? 도종환 몰라? 우리는 절대 못합니다 그런 거. 뭐 축하합니다 이런 거 못해.
아니, 축하는 감사의 표시.
그니까요.
인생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에이.
그렇게 하면 감사하며 살라라는 걸 따른 거예요.
우리는 혹시라도 저 사람이 오해할까봐.
맞아요.
갑자기 이 작가가 오해할까?
맞아, 맞아.
우리는 절대 안 합니다 그런 짓을.
그리고 내 스스로도 좀 뭔가 부끄러워서.
그럼 아우 그게 뭐야.
예.
눈꽃만큼도 부끄럽지 않아.
<laughs>
<laughs> 축하한다는 거는 미친 듯이 얘기해야 되고, 이분이 처음 이제 주목받기 시작한 게 6.25 이후 최초의 교전이라고 할 수 있는 1999년 연평해전 때 제2함대 전투전단장으로 지휘를 했고 압승을 해서 무공훈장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연평해전. 네. 네.
그때부터 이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이 전시작전권 전환 문제나 자주국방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높은 분으로 평가를 받는다고 들었어요.
아니 그리고 우리가 우리 국군 특히 국방부는 지금까지 육방부라고 불렸어요.
<laughs> 아, 육군 출신만.
육군이 모든 걸 주도했어.
네.
해군하고 공군은 찬밥 신세였고.
근데 이렇게 해군 출신으로 임명이 됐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의미가 있네요.
그럼 아이고 국방개혁. 그러니까 관련이 없잖아.
네.
지들끼리 해먹었기 때문에 비리를 저질러도 육군끼리 저질렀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네.
그렇네요.
네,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 당시 국방개혁 2020을 실무진에서 진두지휘를 했다고 합니다. 그때 만들었던 이제 슬로건이 이제 뭐 있었냐면 해군에서 대양해군이라고 해서 지금 나오는 이지스함 건척, 건조 이런 것들이 다 그때 시작된 겁니다. 아, 네, 그런 것 지금 이제 해군력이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좀 멀리 내다보고 준비했던 것들이 지금 와서야 결실을 보고 있는 거예요.
약간 빅픽처를 그리시는.
아, 예, 그렇죠. 아주 의미가 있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교육부 장관에는 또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한 대로 김상곤 교육감이 내정이 됐습니다. 야당이나 이 교총 등에서는 지금 반대 목소리가 벌써 나오고 있거든요.
네, 교촌으로 들었어요.
<laughs> 교촌 먹고 싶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입시제도 변화에 대해서도 좀 학부모들이 많이 민감해 하시는 것 같은데 아직 뭐 이것도 정확한 개선 방안이 나오기 전이라서 어떻다 왈가왈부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일단은 반대하는 분들은 김상곤 교육감이 그 학종 있잖아요. 학종. 학부 종합 전형인가 뭐.
네.
여기에 찬성한 거에서 반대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 글쎄요. 뭐 좀 지켜봅시다.
음.
그런 거는. 예, 좀 더
아직까지 그 구체적으로 교육부를 어떻게 개혁하겠다라는 어젠다가 확실하게 떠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거는 아마 청문회에서 드러날 수가 있겠죠.
네. 네.
다.
아니 그 경기도 교육감 할 때 잘했잖아.
아, 그럼요.
음.
무상 급식을 전국적인 확산에 기여를 했죠, 솔직히.
기여했죠. 그리고 혁신학교 문제도.
네, 혁신학교도 그렇고요.
교육 전문가니까 뭐 좀 다양한 국민들의 의견을 들어서 반영하리라고 보고요.
네.
지금 노동부 장관에 조대엽 교수 임명됐는데 여기가 말이 많은 것 같아.
큰 결격 사유가 있죠.
예. 예.
노동 문제를 연구해온 학자 출신이고 전문성과 이해도가 높다. 노동 현안에 대한 갈등 조정 능력을 기대한다. 라고 하지만 요런 거 이제 다 사라지고 큰 결격 사유 중에 하나가 2007년에 혈중 알코올 농도 0.1%를 넘어서 면허가 취소됐습니다.
음.
많이 먹었네, 0.1이면.
네,
많이 먹었네.
그니까요.
많이 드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주운전 경력 때문에 발목을 잡힐 것
이거는 사실 근데 국민들이 쉽게 이해하기가 좀, 네.
어려울 것.
그리고 일단 야당에서도 왜 이철성 경찰청장인가요?
네, 예전에.
그 사람이 음주운전 해가지고 우리가 야당일 때 엄청 반대했잖아.
네, 은폐하려고 했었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뭐 내로남불이다. 조국 교수도 그때 그 SNS에 썼거든. 이철성 절대 안 된다고. 그래서 벌써 조선일보가 야 내로남불이냐? 그때는 그렇고 지금 조국 왜 그래? 이렇게 하거든. 근데 이철성하고 조대엽하고 똑같진 않아요. 음주운전이 다 같이 음주운전이 아니야. 이철성은 경찰이잖아.
<laughs>
음.
음주운전을 막아야 되는.
네.
단속해야 될 사람이.
그렇지.
네.
근데 지가 하고 더 나쁜 거 자기 신분을 속였어. 은폐 시도를 했다고.
어.
그러니까 같은 <laughs> 음주운전이 아니야. 그래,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야 도둑질 다 같이 도둑질이지 라고 할 수 있지만 빵 훔친 거하고 100만 원 훔친 건 다릅니다.
죄질이 매우 다르다.
<laughs>
죄질이 매우 다르나 죄명이 똑같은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음주운전 문제는 크게 발목을 잡히지 않을까. 어쨌든 이것도 청와대가 먼저 공개를 했습니다.
예.
네.
아니 그러니까 요 문제는요. 청문회 하잖아.
네.
그럼 이 문제 나올 때마다 그냥 고개 숙여야지. 뭐 방법이 있어?
그쵸.
미안하다.
음.
잘못됐다. 그때는 뭐 이러이러한 사정이 있었다. 다시는 안 하겠다. 아, 그 이후로 10년 됐잖아.
음.
2007년 했으니까
2007년이었으니까. 네.
그쵸.
10년 동안 한 번도 안 했다.
강산이 한번 변했습니다.
뭐 이렇게. 예. 그래요. 근데 왜 했대?
<laughs> 고대 학우 격려차 갔다가 그 학생들이 꼭술 먹으라고 해서 먹어서 집까지 15분 거리인데 하다 걸렸다.
어. 아, 근데 뭐, 사실 15분이든 15시간이든 음주운전 정말 하면 안
그 말이 맞아요.
아니 근데 그럴 때
네, 맞아요.
되거든요.
있어요. 그러니까 술값은
<laughs> 오랜만에 적극적 옹호를. <laughs> 네.
안 아까운데 아까운 생각이 있고 그런 분들도 계시고 또 아, 이 정도 먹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대립이 아까운 거? 아, 음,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음주운전 벌금을 한 2천만 원 정도 때려야 돼요. <laughs> 그래야 대리비 아깝다는 생각을 안 하지.
음주운전 얘기 나왔었는데 지금 강정호 선수가 메이저리그 못 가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강력 처벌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거는 세 번이나 그랬으니까.
예.
맞아요. 아, 근데 그분은 약간 강도가 세던데.
상습범이니까. 예. 예. 아, 그것도 마찬가지잖아.
네.
자기가 해놓곤 자기가 안 했다고 또 은폐 시도했잖아.
자리 반대편으로 가고 막 그랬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떤 범죄를 저지르면 그거를 해명할 때 거짓말이 더 나쁘듯이 이철성은 그런 경우니까.
음. 음.
그래서 근데 저는 조대엽 후보가 이 음주운전 때문에 통과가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이거 때문에 뭐 안 돼. 예, 다 괜찮은데 음주 때문에 안 돼. 아, 그럼 이철성은 왜 했어?
<laughs> 이철성은 그때 시대가 쓰레기였으니까.
<laughs>
<laughs> 어쨌든 가장 큰 결격 사유로 지목될 가능성이 높다.
아니, 그렇게 따지면 씨 뭐 노회찬 이재명도 한 번도 못 하겠네.
음.
아무것도 못 하겠네.
아마 그때마다 또 사과를 해야겠죠.
음.
그분들 당연히.
<laughs> 평생 안고 가야 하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환경부 장관도 이제 관료 출신이 아니라 NGO 출신의 후보자가 내정이 됐는데 이분이 한때 페놀 아줌마라고 불리면서 환경단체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셨던 분이라고요.
예.
네.
91년 낙동강 불법 페놀 유출 사건에 대항해서 시민대표로 활동했다고 합니다. 이때 무슨 한창 뭐 페놀 우유 이런 개그가 있었어요. 제가 이게 기억하는 게 유재석 씨가 KBS 1기 공채거든요.
네.
그때 페놀 우유 그걸 개그로 했었어요. 네, 대학 개그제에서 어쨌든 그 당시에 그 페놀 유출 사건을 피해자에서 시민 대표로 활동을 하면서 알려졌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럼 지금 야당에서 말이죠. 또 보수 언론에서 뭐라고 비판하냐면 결국은 코드인사 아니냐, 보은인사 아니냐. 그러니까 이번에 발표되신 분들이 소위 말하는 문재인과 코드가 맞다 이거지.
네네.
네.
이런 비판에 대해서 당직자인 오창석 부위원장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뭐 인사가 들어오면은 어떤 식으로든 비판을 해야 되니까 제일 걸기 쉬운 게 코드 인사인 것 같아요. 코드 인사란 말 자체가 그 참여정부 때 처음 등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게 사실은 만약에 뭐 보은이라든지 뭐 코드라는 말이 맞으려면 코드는 좀 다른 거고요.
음.
전 코드 인사는 맞다고 봐요.
음.
코드 인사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왜냐하면 이 정권의 영속성을 위해서는 이 정책적 인지도를 잘하는 사람을 뽑아야만 나와 똑같은 뜻으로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코드 인사는 해야 된다는 거고 코드 인사 자체를 나쁘게 받아들이면 안 된다고 봅니다.
음.
근데 보은 인사는 아니라고 느끼는 게 선거 때 반짝 와서 선거 붐을 일으키고 도움이 돼서 이 사람을 주면 그건 보은 인사가 될 수가 있는데 송영무 제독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방개혁 2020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 10년 전부터 쭉 같이 똑같은 어젠더를 이야기해온 사람이기 때문에 무슨 뭐 논공행상을 위해서 준 사람 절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이거는 창석이 말처럼 코드인사 그러면 맞다 어쩔래 하면 돼.
음.
야, 미국은 코드인사 안 하냐?
거의 엽관제예요.
니들은 안 했냐? 아니, 대통령이 당연히 내 정책을 가장 잘 이해하는 나랑 사상과 이념이 맞는 사람을 쓰는 게 당연하지. 그게 뭐 코드 인사.
그렇죠.
그러니까 참여정부 때 그걸 못했어. 코드인사 막 공격하면 아 그게 아니고 이랬거든.
네.
뭘 맞아 코드인사 어쩌라고.
<laughs>
그럼 할 말 없잖아. 이렇게 가야 돼.
그렇죠. 우리가 하물며 대학교에서 팀플을 해도 자기랑 마음이 맞는 친구랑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아이 그럼. 아씨 우리 방송에서 마음에
그럼요.
드는데.
안 맞아서 방송 어떻게 같이 해?
네, 그러니까요.
못하지.
그럼요.
그리고 이 코드인사 자체가 또 하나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요. 요 인사 직전에 그 민주당 국회의원 5명 임명했잖아요.
네네.
네.
그 중에 도종환 빼고 4명은 비주류야.
김현미 의원 비문이죠.
완전 비문이지. 당대표 경선할 때 어떻게 했는데 김현미가. 어?
<laughs> 쑥 끄집어냈어.
문빠들이랑 싸우고 난리가 났는데.
네. 근데 트위터 대전이 벌어지고 그랬어요.
아니 그래. 막 그랬었잖아. 그러니까
네.
네.
비주류야. 철저하게 비주류를 임명한 거야. 그리고 맨 처음에 뭐 국무총리 임명하고 비서실 직원들 임명하고 그거는 뭐 코드 인사야?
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것도 완전 공평하게 인사했잖아. 그러면 공평하게 인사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나랑 맞는 사람 인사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지. 뭐 무조건 그러면은 문재인하고 코드 안 맞는 사람은 다 골라야 돼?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거는.
그럼 국정이 운영이 안 돼요.
그럼.
네, 자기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한테 권력을 주는 것이 선거의 과정이기 때문에 코드 인사에 대한 비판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창선이 말대로 공격할 게 없으니까 이런 공격한다.
그러네요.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주말에 5명의 장관 후보자들과 국세청장 이 주요 직책에 대한 인선이 또 발표가 됐는데, 법무부 장관의 안경환 서울대 교수, 국방부 장관의 송영무 전 해군 참모총장, 교육부 장관에는 김상곤 전 경기교육감, 노동부 장관에는 조대엽 교수, 또 환경부 장관에는 김은경 지속가능성센터 지우 대표가 내정이 됐습니다. 먼저 이제 안경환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높은데, 이분이 조국 교수와 또 사제지간이라고 민정수석과 검찰 개혁에는 굉장한 케미를 보여주시지 않을까 싶어요.
검찰 개혁 때문에 임명한 것 같고요.
네.
또 검찰 출신이 아닌 사람을 임명하리라는 것은 어느 정도 예측이 됐죠.
그렇죠.
예. 그리고 사실은 뭐 안경환 법무부 장관이 그 전에 인권위원장 했었잖아요.
네.
네.
인권위 있을 때부터 또 조국 교수하고 또 손발을 맞췄기 때문에 그 안경환 조국 라인 뭐 사실은 어느 정도 예상됐던 라인이었다. 나쁠 거 없고요. 근데 안경환 법무부 장관이 강금실 법무부 장관 때도 사실은 검찰 개혁 위해서 노력한 분인데 그때는 실패로 돌아갔죠. 근데 지금은 완전 다르다 그때랑.
네.
해야 된다.
지지 선언.
네.
이렇게 했어요.
여기 송민순 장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도 아니 흠결이 설사 있다고 하더라도 외교부 장관 그 직을 수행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판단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국민들 60% 이상 찬성하고 있는데 계속 발목 잡기 아직 하잖아요. 그럼 뭐 더 야당이 갈 곳이 없지. 지금 국민의당 그래서 박살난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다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발목 잡기가 이어지고 있음에도 이거는 이제 국민들도 뭔가 대통령을 더 지지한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81.6에서 84.1로 올라갔다가 지금 한 주 한 주 평가하는 겁니다.
네.
84.1로 올라갔다 78.1로 뚝 떨어졌잖아.
네.
요거는 야당이 발목 잡기 하면서 시끄러워서 그래. 시끄러워서 일단은 내려간 건데 가만 보니까 이게 문재인의 잘못이 아닌 거야.
예.
야당의 잘못이 더 크다고 판단한 거지.
그렇죠.
그래서 78.9로 소폭 상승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국민들의 지지가 있으면 강경화 임명해도 된다.
야당 요구 들어줄 필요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강행이라는 표현도 그렇고 그냥 그 청문회를 통과할 수 있는 충분한 자질을 갖췄다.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검찰개혁을 어떻게 할지 좀 지켜보는 걸로 하고요. 인권위원장 할 때 임기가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사표 썼어.
왜요?
MB 정부 때.
왜 그렇습니까?
MB가 인권을 개 조절 알았거든.
아, 항의성, 반발성.
그렇지. 항의성 사표였어요.
멋있다.
이게 진짜 멋있는 거네요.
그럼 나는 직계 연언 안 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MB가 대통령 인수위 때부터요.
아, 살아있네. 네.
일단은 인권위원회 자체를 축소하려고 그랬어. 그래서 이게 지금 대통령 직속이 아니에요. 독립기구야. 그런데 이걸 직속으로 둘라 그랬었고, 그리고 인권위 전체를 한 20% 줄이려고. 그리고 인권위가 뭐 발표할 때마다 아주 불쾌감을 표시했다고. MB가. 그리고 박근혜도 마찬가지지. 그러니까 MB나 박근혜나 인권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고 인권이 뭔지 몰라.
<laughs>
그래서 한번 봐봐요. 그때 인권위원장이 이상한 사람들 막 임명되고 그랬다니까.
인권과는 무관한 사람들.
무관한 사람들이. 그래서 그 안경환 후보자가 인권위 박참에서 나올 때 뭐라 했냐면, MB는 인권이란 그 생각이 좀 없는 사람이다. 이런 말 직격탄까지 날리고 그거 간뒀어.
강성이네요.
이렇게. 그래서 자유당 지지율은 더 떨어질 것이다.
정우택 원내대표는 불참, 원내대표 회의도 불참했어요.
그러니까.
안 오는 건 당연한 거. 아까 안전에 대해서 미세먼지도 이야기했습니다. 전국 초등학교에 측정 장치를 설치해서 학교장이 즉시 대응하도록 조치하겠다.
그리고 지금 야당 같은 경우에는 김이수 임명해 줄 테니까 강경화 철회하라. 뭐 이런 식의 뉘앙스잖아.
그렇죠, 뭐.
개콕이 말이 안 되는 게 <laughs> 김이수가 안 되면 안 되고 해.
다 딜이야. 그렇죠.
좋으면 좋게 하고 그게 인사청문회야. 그런데 딜하는 게 어딨어 거기다 대고.
이게 뭐 낙마 하나 시키는 게 큰 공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지 까먹은 거죠. 네.
본인들이 막 그렇게 했을 땐 다 낙마했으니까.
그리고 그게 자존심 세우는 거라 생각해. 야당에. 아니 그래도 우리가 인사청문회 하는데 한두 명은 낙마시켜야지.
그래야 우리가 면이 있지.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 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네, 화력, 뭐 반대를 위한 반대를 위한 그런 거.
근데 오늘까지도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이 진행이 지금 안 되고 있잖아요.
예, 안 되고 있어요.
근데 가장 문제가 많다고 이제 야당들이 주장하고 있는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 국민들도 60% 이상이 임명을 해야 한다라는
안 됐죠.
그러니까.
응답을 했다고 합니다.
아, 게다가요,
전직.
전직 외교부 장관, 보수 진보를 막론하고, 10명 좋은 일자리 많이 늘려서 월급을 그 사람한테 많이 주고, 그러면 그 월급 받아가지고 어떻게 하겠어?
네.
쓰겠지.
그렇죠. 내수.
부자들은 돈을 갖고 안 써요. 묻어만나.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은 묻어놓을 돈이 어딨어? 쓰지. 그러니까 쓰면은 이제 중소기업, 소상공인, 이런 사람들도 좋아지잖아. 그러니까 이게 경제 선순환 구조야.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잘 살면 중소기업도 잘 살게 되고, 그러면 세수도 늘어나고. 그래서 이런 구조를 만드는데 마중물이 되는 게 이번 추경이다. 협조해달라 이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야당도 반박할 수 없을 것이다.
그렇죠. 몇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부분이니까.
예. 다만 자꾸 연결하겠지. 그 이제 장관들 인선이랑 철회해라.
아,
철회하지 않으면 우리는 협조하지 않겠다.
딜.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아마.
예.
예.
그리고 이제 시정연설 들어가기 전에 좀 대통령과 사전 만남을 가졌잖아요. 국회의장과 여야 대표들이.
네네.
자유당 같은 경우는 여기도 불참을 하고.
지들 소리지 뭐.
네.
그러니까 쇼하는 거에 응하지 않겠다 이거거든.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렇게 하는 건 쇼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응하지 않으면요, 국민들은 아, 자유당은 뭘 해도 저렇게 발목 잡는 거라 생각.